실물로 보니까 너무 예뻐. 김혜영 씨 소개드립니다. 박수로 맞이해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아하! 오늘 박수를 열화와 같이 쳐야 돼요. 아주 힘껏. 왜냐면 그래야지 노래하는 분들이 더 흥이 나서 여러분께 더 근사한 노래를 선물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아셨죠? 자, 그럼 연습하는 의미에서 크게 한번 박수 쳐봐요. 오! 연습 다시 한번 끝이에요. 하나, 둘, 셋. 오! 아, 제가 인사를 길게 하려고 했는데 오늘은 싹둑 잘라서 바로 가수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아셨죠? 이분은 스타가 되면서 아버지가 더 좋아해요. 누군지 아시겠어요? 누군데요? 뭐야, 아버지가 더 좋아하는 건 다 알아. 어떻게 된 거야? 정말, 네. 자, 그러면 바로 그 멋쟁이 신유 씨를 지금 소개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신유 씨. 인기 많아서 지금도 사진 찍어주고 있어. 올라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세상이 미워졌나요? 누군가 잊어야만 하나? 날마다 쓰러지고 또다시 일어서지만 달라진 건 없는가요? 세상길 걷다가 보면 빙 돌아가는 길도 있어. 하루를 울었으면 하루는 웃어야 해요. 그래야만 견딜 수 있어. 애늦게 그 골드볼에 살며시 키스를 해주면 그대는 잠에서 깨어나 나에게 하얀 미소 지을까. 그래 어서 일어나 차가운 가슴을 녹여요. 또다시 시작되는 아침을 걸어봐요. 그대 곁에 나 있을게.
앵두빛 그 골드볼에 살며시 키스를 해주면 그대는 잠에서 깨어나 나에게 하얀 미소 지을까. 그대 어서 일어나 차가운 가슴을 녹여요. 또다시 시작되는 아침을 걸어봐요. 그대 곁에 나 있을 때 또다시 시작되는 아침을 걸어봐요. 그대 곁에 나 있을 때 그대 곁에 나 있을 때. 감사합니다.
아, 이 멋진 신유 씨 때문에 동심의 세계로 돌아간 아주머니들 도대체 살림살이 어떻게 하고 오셨어요? 허락 받고 오신 거죠? 아, 행복하시겠어요? 언니들, 언니들, 세상에. 오빠들 저를 향해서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 이런 기분 어때요? 이렇게 항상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서 신유, 신유라는 이름을 들고 환호를 하면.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앞으로 진짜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뿐이 안 듭니다. 네.
근데 나 정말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여태까지는 신유 씨가 커오는 과정에서 아버지가 정말 뭐 학비며 먹거리며 입을 것이며 뭐든지 다 책임을 지셨잖아요.
네. 예, 그렇죠. 네.
이제는 신유 씨가 바빠졌잖아요.
네.
아버지한테 용돈을 타 쓰나요? 아버지한테 용돈을 드리나요?
저는 아직까지 저기 용돈을 받았습니다. 네, 아직까지 받았고요.
아,
제가 얼마 버는지도 잘 몰라요.
그래요?
저는 그냥 저기 노예처럼 열심히 노래하고 있어요.
<laughs>
아, 네.
어머니들은 용돈 받았어요 하니까 너무나 좋아하시는 거예요. 내 아들도 그랬으면 그런 마음이죠. 그쵸? 아유, 신유가 내 아들이었으면 좋겠어. <laughs> 내가 용돈 주게. <laughs> 자, 신유 씨의 노래 더 들어볼까요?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꽃물.